자, 이번에는 나무추리 생각수학 18번째 중3 기본과정 18번째 시간으로 제곱근의 곱셈과 나눗셈. 오케이? 자, 가봅니다. 첫 번째로 할 이야기는 뭐냐? 우리가 잘 아는 수의 계산을 한번 봅시다. 잘 아는 수의 계산. 1 더하기 2는 3.
3.
자, 그런데 이제 똑같은 1 더하기 2를 다른 표현으로 한번 써보자. 2분의 2, 1이거든. 더하기 3분의 6. 자, 이 1 더하기 2와 이 부분이 내용적으로는 같다고. 근데 표현이 달라. 수의 표현이 다르면, 어떻다고 생각해야 되는가 하면, 수의 표현이 다르면 다른 세상으로 들어갔다라고 생각을 해야 돼. 다른 세상으로. 다른 세상으로 들어갔다. 그럼 다른 세상은 뭐냐? 거기에는 다른 질서가 있다. 다른 질서, 다른 규칙이 있다는 거지. 그걸 따라줘야 돼. 그래서 이게 좀 중요한 이야기라 이거지. 내가 지금 우리가 다루는 건 이제 근호가 있는 제곱근수인데, 근호가 있는 이 수는 예를 들어서 루트 4하면 이게 실은 2하고 같은 수라고, 크기가. 근데 표현이 다르면 다른 세상이고 그 표현을 쓰는 세상에서의 계산 규칙을 따라줘야 된다. 그게 중요하다. 여기서 바로 5분의 8이다라고 하는 건 아니다라는 거는 아마 다 아실 거라 이거지. 이렇게 분수 표현으로 됐을 때는 이 표현을 계산해 낼 수 있는 질서, 규칙을 따라줘야 된다. 자, 그걸 생각하면서 꼭꼭꼭꼭꼭 절대로 마음대로는 안 된다 이거지. 자기 마음대로 하면 안 돼. 모르는 건 상관이 없는데 마음대로는 안 된다 이거지. 자, 우리가 이제 제곱근의 곱셈이라는 걸 해보려고 하는데, 곱셈. 먼저 이 샘플들이 곱셈이 어떤 꼴들이 이제 우리가 앞으로 보게 될 거예요. 그걸 샘플을 한번 보죠. 그래서 근호가 있는 두 수의 곱 이런 거 있어요. 그리고 우리가 많이 보던 유리수하고 근호가 있는 수의 곱도 있고, 근호가 있는 수에다가 우리가 아는 이 유리수가 이렇게 곱해진 것도 있대. 예. 이런 종류들을 우리가 다뤄볼 텐데, 먼저 표현적으로 여기에서 곱하기 기호를 생략하고 이렇게 쓸 수가 있다 이거지. 아직 이 새로운 규칙의 질서를 이야기하는 건 아닙니다. 이거는 우리가 이전에 문자식에서 곱하기에서 곱셈 생략하는 거하고 비슷한 그러한 약속이다. 여기에서도 이렇게 됐을 때 이게 실은 곱하기가 생략됐다는 거지. 여기에는 2분의 1에 루트 2, 루트 5 이렇게 쓸 수가 있다는 거야. 자, <clears throat> 이걸 하나 이제 우리가 이런 것들을 계산을 할 거라는 거지. 자, 그러면 자, 우리가 새로운 수, 표현된 수로 가는데 아는 수하고 같은 크기를 갖고 한번 생각해 보자. 이게 어떻게 되는 건지. 자, 2가 있죠. 2 곱하기 3은 6이죠. 6. 자, 그랬을 때 2를 근호를 써서 표현하면 루트 4가 되는 것이. 3은 근호를 써서 표현하면 루트 9라는 것이. 자, 그랬을 때 이제 이 둘을 곱한다는 말은 다른 세상에서 이 둘을 곱하는 거하고 같은 거라는 거지. 그러니까 결과가 얘가 6이 나와야 돼, 6이. 왜? 얘가 실은 2고 얘가 3이니까. 그런데 결과가 6이 나와야 될 텐데 여기에서는 어떤 질서가 이루어져야지 6이라는 결과가 조화롭게 나올 거냐? 자, <clears throat> 이 수가 제곱하면 2의 제곱이 되는 수지. 2의 제곱. 이 수는 제곱하면 3의 제곱이 되는 수예요. 제곱하면 2의 제곱이 되고 제곱하면 3의 제곱이 되는데 그 결과가 6이니까 제곱하면 6의 제곱이 돼요. 그러니까 얘가 제곱하면 6의 제곱. 그렇죠? 그리고 6이라는 것은 실은 2가 3이 이렇게 곱해져 있는 거예요. 네, 이 결과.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얘가 요 결과가 돼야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걸 두 개를 착 결합시켜서 한번, 이거 보면 안에 두 수의 곱이 그대로 들어가 있는 그런 꼴이거든. 그래서 이걸 아하, 이렇게 조화롭게 되려 그러면 이게 여기에서 루트가 있고 안에 두 수의 곱으로 간다라고 생각을 해야 되겠군요. 이렇게 되는 거지. 조금 어려운데. 그래서 이게 이제 우리가 일단 첫 번째로 확인한 거야. 확인한 거. 말로 해보면 제곱하면, 이건 좀 간단한 거 해볼까? 아니야. 그냥 해보자. 제곱하면 2의 제곱이 되는 수가 있다고? 그 수하고 제곱하면 3의 제곱이 되는 수가 있어. 그 두 수를 곱하면 제곱하면 6의 제곱이 되는 거야. 이 결과는 뭐냐? 루트 안에서 두 수, 근호 안에 있던 두 수를 근호 안에 두고 곱한 결과하고 같다. 이거지. 같다. 그러면 이제 이게 우리가 이제 이렇게 유리수로부터 나오는 근호 없이 쓸 수도 있는 수를 갖고 한 경우 말고 그냥 무리수를 갖고 해도 이런 결과가 나올지를 또 한번 생각해 보죠. 무리수를 갖고도 똑같은 결과가 나올지. <clears throat> 네. 한번 이제 생각을 해보는 거지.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가 해보려고 하는 건 뭔가 그러면 루트 2 곱하기 루트 8이라고 하는 이 계산, 제곱하면 2가 되는 수에 제곱하면 8이 되는 수를 곱하면 제곱하면 2와 8의 곱, 제곱하면 2와 8의 곱이 되는가? 여기에 썼던 그 규칙인데 이게 어떻게 되는지를 한번 그림을 통해서 한번 생각해 보죠. 그림을 통해서. 정사각형인데 짜잔 짜잔 짜잔. 끝이 좀 마음에 안 드네. <coughs> 끝이 마음에 안 들어요. 또 짜잔 짜잔 짜잔. 한 칸의 길이는 1인 정사각형입니다. 정사각형이고 여기에서 대각선을 그어가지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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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가 A, 그 다음에 B, 여기서 이제 하나 더 그어볼까? 더 긋고, 여기도 긋고, C, D, 그 다음에 E, F, G, H. 자, 이렇게 붙여봤을 때 지금 여기서 요 길이, 한 변의 길이가 1인 정사각형의 대각선으로도 생각할 수 있고, 사각형 ABCD의 넓이가 2이기 때문에 그거의 한 변인 루트 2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AH의 길이, AEFH의 넓이가 전체 넓이인 16에서 반인 거 보이지, 그치? 16의 반입니다, 이게. 물론 바깥을 빼서 이게 반이 8이에요, 8. 사각형의 넓이가 딱 들어가는 마름모에서 딱 반인데, 그러니까 이 AH의 길이가 루트 8이라고. 루트 8. 자, 그게 이제 여기 가로 곱하기 세로가 이거라고. 루트 2 곱하기 루트 8이거든? 근데 이 사각형의 넓이를 보면 하나가 2분의 1짜리고, 요만큼이 2고 요만큼이 4라고. 다 해서 4지, 2, 2니까. 그러니까 사각형, 이게 지금 뭘 뜻하는가, 루트 2 곱하기 루트 8이라는 것을 이게 사각형 ABGH의 넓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이 넓이는 4라는 거지, 4. 4. 그런데 여기서 루트 2와 루트 8의 안쪽 수, 근호 안쪽 수의 곱을 해서 근호 안에 넣어주면 이게 루트 16인데 이게 4와 같다는 거지. 오호. 자, 두 번째로 또 똑같은 결과를 확인했다. 이제 어떤 거? 제곱해서 2가 되는 수와 제곱해서 8이 되는 수를 곱하면 제곱하면 16이 된다. 이지. 2와 8의 곱이 된다. 이지. 그래서 근호 안의 수를 두 개 곱하면 근호를 제곱근을 곱할 때 근호 안의 수를 곱하고 근호를 씌워주는 거지. 다시 한번 루트 제곱하면 2가 되는 수, 루트 2지. 루트 8 제곱하면 8이 되는 수를 곱하면 제곱하면 2와 8의 곱이 된다. 루트 2 곱하기 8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두 번의 예를 들었는데 우리가 이렇게 예를 든 다음에 필요한 건 일반화예요. 일반화. 그러면 어떤 수라도 다 이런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우리가 이제 확인을 해줘야 되는데, 그때 우리가 이제 하는 것이 문자를 이용하는 거야. 그래서 A가 양이고 B가 양일 때 루트 A 곱하기 루트 B, 이게 제곱하면 A가 되는 수와 제곱하면 B가 되는 수를 곱하면 제곱하면 A와 B의 곱이 되느냐 이거지. 이거는 약간 이 증명 자체는 약간 까다롭습니다. 이거는 이 고등학교 과정을 가야 되고, 물론 이 상태에서 그냥 한번 해볼까? 그냥 자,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P라고 한번 생각해요. P라고 가정. 몰라. P라고 이제 해보는 거야. 근데 이게 아는 건 뭐냐? 이게 양수라고, 양수. 왜? 양수고 양수니까. 곱하면 양수거든? 자, 그랬을 때 이제 루트 A 곱하기 루트 B 좌변을 제곱했을 때 우변을 제곱하면 같다 이렇게 된다, 이거지? 그러면 루트 A 곱하기 루트 B의 제곱은 뭐냐? 루트 A 곱하기 루트 B 곱하기 루트 A 곱하기 루트 B 이렇게 되고 얘가 P의 제곱이다 이렇게 돼요. 근데 우리가 이제 바꿔서 곱해도 되는데 루트 A를 제곱한 거거든. 얘가 A가 된다. 루트 B를 제곱한 거 얘는 B가 돼요. 즉 두 수의 곱이 AB로 바뀐다. 무엇이? P의 제곱이. 그럼 P라는 것은 뭐냐? 제곱하면 AB가 되는 수니까 AB의 제곱근이거든. 그래서 P가 AB의 제곱뿌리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돼요. 그런데 P가 원래 양수였기 때문에 이 중에서 루트 AB만 P의 자격이 있는 거지. 그럼 다시 돌아가서 보면 이제 이 P라는 것이 원래 어디서부터 왔느냐? 여기서부터 왔다 이거지. 어떤 두 수? 루트 A 곱하기 루트 B의 곱이었다 이거지. 근데 그게 루트 AB와 같다는 걸 알 수가 있다 이거지. 그래서 다시 보면 제곱하면 A가 되는 수와 제곱하면 B가 되는 수를 곱하면 제곱하면 A와 B의 곱이 된다는 거지. 그래서 그 제곱근 수, 근호가 있는 제곱근 수를 곱할 때 근호 안에서 두 수의 자유로운 곱이 된다. 그렇게 약속할 수 있다. 확인했다라는 거지. 이제 우리가 다양한 제곱근의 곱셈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다시 루트 2 곱하기 루트 3 이런 걸 하면 이제 얘가 루트 2 곱하기 3이 되는 거지. 그래서 루트 6이 된다 이거지. 자, 반대로도 갈 수가 있어요. 무슨 말이냐? 루트 6이 있다. 그럼 이게 루트 2 곱하기 루트 3이 되고 근호를 달고 있으면 따로 독립할 수도 있다는 거지. 자, 그러면 이제 어떻게 되느냐? 루트 12라는 어떤 수가 있을 때 이 12가 곱해보면 2 곱하기 6이라고 할 수도 있고 4 곱하기 3이라고 할 수도 있어요. 4는 제곱수인데 이렇게 되면 이게 다시 독립해서 루트 4 곱하기 루트 3이 되고 얘가 어떻게 돼? 루트 4가 2가 되니까 2 루트 3, 루트 3의 두 배로 바뀐다 이거지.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변환도 제곱근의 곱셈 루트 A 곱하기 루트 B는 루트 AB다라는 걸 역으로 이용한 거라 이거지. 오케이? 자, 그리고 또 어떤 것도 가능할 수 있을까? 어떤 것도 예를 들어 볼 수 있을까요? 우리가 루트 4분의 3이다. 이렇게 했을 때 루트 4분의 3이다. 이렇게? 이게 루트 3 곱하기 4분의 1이 되는 거고, 이거는 루트 3 곱하기 루트 4분의 1이 됩니다. 루트 4분의 1 이렇게. 아, 요 대목이 좀 그러네. 요 대목이. 어쨌든 이게 루트 3 곱하기 제곱해서 4분의 1이 되는 수, 2분의 1이 되는 거지. 2분의 1이 제곱이니까, 그치? 이렇게 해갖고 2분의 루트 3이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 여기에서 분모든 분자든 곱의 일부든 이제 이 안을 곱으로 만들어서 일부가 제곱이 되면 유리수로 바깥으로 나와서 어쩌면 루트 12보다는 2루트 3이 좀 더 느낌이 오는 거거든. 유리수가 많을수록 우리가 익숙해서 느낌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변환도 가능한데 이걸 조금 일반적으로 한번 써보면 이제 정리를 해보자, 그지? 자, 정리를 하는데 제곱근의 곱셈은 제곱근의 곱셈은 다시 이야기하지만 절대로 마음대로는 하면 안 된다. 너 마음대로 절대 하면 안 되고, 새로운 표현은 새로운 세상이고 그 세상에 따르는 규칙대로 계산을 해줘야 된다. 그지? 그래서 우리가 곱셈이라고 하는 제곱근 곱셈에서 확인한 규칙은 뭐냐? 루트 A 곱하기 루트 B. 여기서 물론 이제 기본적인 약속이 있지. 둘 다 양수여야 돼. 0이면 0이니까 0은 의미가 없어서 빼놓은 거고, 얘가 루트 AB인데 입에 한번 붙여보면 이런 거야. 제곱하면 A가 되는 수와 제곱하면 B가 되는 수를 곱하면 제곱하면 A와 B의 곱이 된다. 이렇게 됩니다. 오케이. 자, 그랬을 때 이제 이걸 역으로 되돌리면 루트 AB는 루트 A 곱하기 루트 B가 된다. 이렇게 돼요. 자, 또 뭐가 있느냐? A 곱하기 루트 B는 A 루트 B라고 표현하는데 A라는 수를 근호로 표현하면 A제곱 루트 이렇게 된다. 여기에 루트 B가 곱해지는 거니까 루트 A제곱 B 안으로 들어가서 곱해질 수가 있는데, 자, 이걸 예를 한번 들어보면 2 루트 3이 그런 거죠. 이게 2가 2의 제곱, 루트 2의 제곱이고 루트 3이니까 얘가 4 곱하기 3이 되어서 루트 12가 된다. 이것도 조심해야 되는 거. 마이너스 이렇게 있을 때, 마이너스 이렇게 있을 때는, 자, 요 뒤에, 요 부분이 이렇게 갈 텐데, 이 부분은 크기에 대한 표현만 바꾸는 거야. 그렇다고 해서 부호가 바뀌는 건 아니에요. 이 부호는 그대로 있어야 되고, 2가 루트 4, 3은 루트 3 그대로, 루트 3은 그래서 마이너스 루트 12 이렇게 표현을 다르게 할 때도 부호는 여전히 지켜줘야 된다는 거고, 이제 그 다음에 a분의 루트 b가 있다 이렇게 했을 때 a라는 것이 루트 a제곱 분의 루트 b 이렇게 되고, 이게 나눗셈에 관한 얘기인데 나와버렸네. 다음 시간에 또 가지고 a제곱분의 b 이렇게 변환들이 가능한데, 이 변환들의 바탕은 첫 출발인 제곱근의 곱셈에서 우리가 확인한 이 질서가 바탕이 되는 거예요. 절대 마음대로 하지는 말 것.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 시간에는 분모 유리화라는 것도 하고 제곱근의 나눗셈 오늘 여기까지.